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프랩에서 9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한 다음 당당하게 경찰에 합격해서 현재는 지구대 생활을 하고 있는 김경아 순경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현재 경기 북부청 남양주 남부경찰서 다산 1 파출소에 근무하고 있는 순경 조정훈이라고 합니다.
그때 처음에는 굉장히 열심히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딱 6개월 정도 가더라고요. 학원이 이제 시내에 있다 보니까 자꾸 주변에 유혹 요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학원으로 가는 발걸음이 자꾸 막 PC방으로 빠지게 되고 뭔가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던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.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는 소위 말하는 아가리 공시생이 돼가지고 <laughs> 그렇게 좀 청춘을 낭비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그냥 애초에 시작을 프랩24 기숙학원에서 했고요. 진짜 책 한 권도 들고 가지 않은 채 맨몸으로 들어가서 합격하고 나왔습니다.
제가 아침잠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잠 때문에 공부를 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밀착 케어 이런 게 좀 필요했었거든요. 그래서 기숙학원을 알아보게 되다가 이제 가장 최근에 지어지고 공단기에서 이제 만든 기숙학원이 있다는 거를 듣고 이제 프랩24에 오게 되었습니다.
20살 때 재수를 했었어요. 재수할 때 동일하게 기숙시설의 도움을 받았었고, 그때 경험이 뭐 나쁘지 않고 되게 면학적으로 도움을 받은 기억이 있어서 도움 받는 상태에서 준비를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친구가 경찰 준비할 거면은 경단기가 제일 좋다 그런 말을 해서, 근데 마침 또 경단기 안에 그 기숙학원이 있다는 걸 들어서 프랩24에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때 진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항상 똑같은 시간에, 진짜 이른 시간에 일어났으니까 진짜 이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6시쯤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진짜 매일 6시에 정말 크게 노래를 틀어줍니다.
굉장히 응원가적이고 힘찬 노래가 나옵니다.
절대 못 일어날 수가 없어요.
우선은 이제 경찰반이나 공무원반이 좀 분리가 되는 편이고요. 좀 멀리서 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둘이나 셋이서 같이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많이 편의를 봐주셔서 같이 룸메이트가 되기도 하고 변경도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고요. 그리고 제가 약간 잠귀가 조금 예민한 편이라서 코 고는 분들이 조금 제가 좀 어려운 편이었는데 그런 것도 말하면 코골이 방이라고 따로 방을 모아서 그 멤버들을 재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은 굉장히 많은 편의를 봐주시고 있습니다.
밥은 진짜 네, 저는 만족하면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식당 들어가면은 크게 반으로 약간 구분을 지어요. 저 깊숙한 곳 절반은 그 여성 수험생들이 하시고요. 입구 초입 그 절반은 남성 수험생들이 밥을 먹고 그랬습니다. 밥은 입맛에 맞았습니다.
식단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이었고 일단 학생들의 니즈를 많이 파악해 주시기 때문에 일단 맛과 영양도 되게 골고루 챙겨주시는 편인 것 같고요.
거기에 있었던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진짜 밥에 관해서는 뭐 불만 없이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되게 참신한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손으로 들고 먹었는데 이렇게 꼽아두고
대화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멍하니 밥만 먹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이제 단어장이나 외워야 될 거 이제 손에 들고 밥 먹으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.
진짜 말 그대로 약간 학교 시간표 같은 거대로 50분 자습하고 10분 쉬고 50분 자습하고 10분 쉬고 이런 시스템이에요.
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어서 만족을 했었고요. 안에 공기청정기도 돌아가 있고 그 좌석이 오픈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제 자습 시간 들어가기 5분 전에 이제 쉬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착석을 해서 이제 공부할 준비를 하더라고요. 뭐 떠드는 사람이나 뭐 그런 것도 없고 굉장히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그 가운데 뭐 중간중간에 관리하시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계세요. 그분들이 들어와서 졸고 있는 학생들 뭐 깨워주신다거나 이렇게 적발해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렇게 제어도 잘 해주시고, 제가 진짜 집중해서 공부할 때 그 면학 할 때는 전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정말 조용했고 제 앞에 놓인 책상에 진짜 공부를 집중만 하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졸음이 오거나 점심 먹고 나면 이제 굉장히 앉아있기가 졸려요. 이제 그때 되면은 복도에 이제 이런 책상들이 한 4개, 5개 정도 있는데 많이 나와서 이렇게 서서 공부를 하시더라고요.
뭐 종합 비타민이 보통 많이 먹고요.
그때 저희 있을 때 영양제는 또 이게 유행이 좀 돌아요. 한번 이제 먹어보고 괜찮다 싶으면 자꾸 영업을 해가지고.
아, 근데 그건 있어요. 진짜 졸릴 때, 못 견디겠을 때 저는 그 구론산 아세요? 그거를 한 병씩 먹었거든요. 자주 의존했던 것 같아요. 매점이다.
이 매점은 진짜 편의점처럼 완전 잘 돼 있어요.
이런 간식 같은 것도 만약에 원하는 간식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은 드려주시거든요.
이용 시간을 구분해 놨어요. 만약에 예를 들어 첫 번째 자습 시간이 끝나면은 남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습 시간이 끝나면 여자 구분 지어 놓아가지고 동선이 겹치게 매점을 이용하게끔 해놓진 않았고요. 철저히 구분을 합니다.
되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점심시간이 되면은 이제 방송으로 뭐 KS반 이제 밥 먹을 차례다, 그 다음에는 뭐 GS반이 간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다 해주시기 때문에 그냥 공부하다가 방송이 불리면은 내려가면 됐습니다.
만약에 운동장 트랙 도는 게 진짜 무슨 여기에 관습 마냥 다들 돌고 밥 먹으면 그러니까 일종의 태양빛 맞으려고 약간 광합성하는 것처럼.
아무래도 계속 하루 종일 앉아 있다 보니까 이제 밥 먹고 나서 바로 앉게 되면 사실 소화가 좀 많이 안 되더라고요. 그나마 운동이라도 좀 하고 싶어가지고 다들 밥 먹고 3, 3, 5 아니면 혼자서라도 이렇게 이 운동장을 계속 돌아요. 탑골 마냥.
아, 네, 그럼요. 당연히 그 점심시간에 남자 학생들이 이용을 했으면 저녁 시간에는 여자 학생들이 이용하고 로테이션 식으로다가 이용 시간을 구분을 해놨었어요.
일단 입소할 때 휴대폰을 거두어 가긴 하는데 이제 정말 집에 전화를 해야 되거나 필요할 때 있잖아요. 그때 되면 담임 선생님께서 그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가 뭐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은 선생님 보는 앞에서 이용을 하고 다시 이제 수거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
헬스장도 시설 진짜 잘 돼 있습니다. 운동할 때 사람이 많이 막 이용 시간이 겹치지만 않으면은 잘 이용했던 것 같아요. 도움 받으면서.
일단 제가 PT를 했을 때는 우선 이제 경찰 학생들이 많이 PT가 필요하기 때문에 남녀 구분을 확실히 해서 또 같은 성별끼리라도 두 타임 정도가 저희 때는 있었거든요. 그래서 몰리는 거를 방지해가지고 굉장히 좀 소수의 인원들로 여유롭게 PT를 했었고, 그때 제가 PT를 받았을 때 이제 강사님도 뭐 국가대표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수준 높은 PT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시내에 갔던 친구들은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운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오전에도 운동을 하고 오후에도 운동을 하고 또 야간에도 운동을 하면서 정말 훈련이라고 하다시피 하는 그런 고강도 준비를 했었는데 덕분에 30점 만점에 제가 27점을 받았어요. 그래서 유석호 팀장님한테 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
아, 저 세탁을 이렇게 해주셨구나.
빨래가 굉장히 많아요. 안 많은 것 같지만.
저는 진짜 이런 세탁 관련해서 손 하나 안 대고 다 해주셨거든요.
네, 그 방마다 빨래 바구니가 하나씩 있는데 거기에 빨래를 담아놓고 주 3회 정도 이제 요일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. 이제 그때 맞춰가지고 방문 앞에나 뭐 이제 1층에 내려놓기만 하면은 저희가 일과 시간이 끝나고 기숙사로 돌아올 때 새 빨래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.
그냥 진짜 말 그대로 가서 공부만 하면 되는?
뭐 케어 부분에 있어서 따로 신경 쓸 부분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외지는 한 번도 안 나갔었어요. 아픈 친구들이 많네요.
이제 가면은 되게 자유로워요. 가는 병원은. 이제 시내에 내려다 주시면은 이제 각자 아픈 데도 다르고 원하는 병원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병원에 갔다가 올 때도 차에 태워서 인원 체크하고 돌아오는 편입니다. 아, 맞아요. 아무래도 이제 기숙학원에 뭐 초시부터 들어오는 학생분들도 있겠지만 마지막 수단이다 생각하고 들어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이 보면은 이 기숙학원에서 합격을 해야만 한다, 더 이상 시간 낭비는 없다, 뭐 이렇게 좀 자극을 많이 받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11시 반인가? 그때 그 취침 점호를 해요. 사감쌤이 뭐 호실마다 인원 같은 거나 아니면 건강 상태 이런 거 체크해 주시고 딱 잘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.
이제 취침할 친구들은 기숙사에 가서 취침을 하고 이제 백야 자습을 다시 할 친구들은 다시 자습실로 와가지고 백야 자습을 하는 시스템이고요. 요거는 내가 오늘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면 자유롭게 정말 100% 자율로 진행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컨디션에 따라서 주 한 3회 정도 백야 자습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딱 반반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진짜 열심히 한 노력 반, 프랩이 저를 잘 케어해 준 거 반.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부모님이 너는 기숙학원 프랩24에 안 갔으면 아마 합격을 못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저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. 그런 공부하는 방식이나 뭐 시간 같은 부분도 다 정해진 대로만 하면 되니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 프랩24에 입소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었어요. 이제 입소하는 순간까지도 내가 잘 선택한 게 맞나? 여기서 잘할 수 있을까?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프랩24에서는 저와 같은 합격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열정에 압도돼서 고민을 할 틈도 없이 자극을 받았던 것 같고요.
더 빨리 합격할 수 있다면은 도움을 받아서 합격하시는 선택을 하시는 게, 저는 그 선택이 프랩24 기숙학원에서 케어들을 받아가면서 공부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
혼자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새로운 합격의 길을 프랩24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